겁나 신기한다. 여기 들어오려면 손을 씻어야 돼. 메이드 카페 아니야. 손을 왜 씻으라고 했을까요? 내가 더러워 보여서? 아, 근데 요새 뭐 일본에서 뭐 유행이래잖아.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? 케이크 뷔페라고 여기가? 케이크가 무제한이라고? 야, 어쩐지 13,000원에 커피가 말이 안 되지. 아, 여기 있는 거를 무료로 다 먹을 수 있어. 케이크 뷔페네. 와, 지려버렸네. 이거 겁나 맛있겠다, 이거. 살찌겠다, 근데. 다 먹고 싶어, 어떡해. 생과 7에 행방불명 들어온 것 같아. 오, 이거 봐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이거 어떻게 빼야 돼? 뭐야, 이거 다 무료라고? 아, 이거 다 무료라고요? 13,000원인데? 뭐야, 이거. 여러분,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와서 뽕 뽑으면 되겠다. 13,000원에. 13,000원에 케이크 무제한, 음료수 무제한. 완전 다 맛있어, 지금. 커피. 이거 맛있어요, 여러분. 이거 핑크 있는 거, 이거 맛있어, 이거. 직사각형으로 된 거. 약간 체리맛 나면서, 딸기맛 나면서, 고구마 케이크 같은, 어우, 야. 이거 잘 기억해라, 이거. 이게 뭐냐. 겁나 달다. すいません。これはいいですか? 아, 오케이. 솜사탕, 솜사탕. 오케이, 오케이. おいしい、おいしい. 오케이, 오케이. 너? 오! Oh my god. 아, 이렇게, 이렇게? 오! 姉妹。姉妹, 오케이? 아, 오케이. 야, 여기 여중생, 여고생 진짜 많이 오겠다. 응? 배불러. 1시간 10분에 13,000원. 케이크 무제한, 음료 무제한. 종류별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. 여기 스위트, 이렇게. 아, 7층입니다, 7층. 7층에. 한번 나중에 놀러 오세요.